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또 오늘 10월 13일 날 Bible Time 묵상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14장과 15장입니다. 네, 에스겔서는요, 오늘 14장에 하나님에 대한 심판, 특히 우상숭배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좀 오늘 특별한 내용 중에 하나는요, 국가적인 심판 내용보다 개인적인 심판으로 더 많이 집중이 됐다는 것을 좀 특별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에스겔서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데요. 1장에 이스라엘 장로 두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라고 시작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에스겔은 지금 그발 강가에 거기서 포로된 사람들과 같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장로들이 에스겔과 같이 함께 앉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같이 함께 앉아 있는 그 상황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 예언의 말씀이 떨어지는데요. 그러면서 3절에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우상 숭배가 그 마음으로 그들 마음에 자기에 두었으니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우상 숭배에 대한 이 범죄가 국가적인 차원에서 개인적인 차원으로 shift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늘 특별하게 우상숭배가 그들의 마음에 두는 것에 한번 결과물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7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이죠. 우상숭배는 하나님께 두었던 우리의 마음이 우상에게 마음을 돌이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그랬을 때 그 결과물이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떠난 것이고 그 결과로 그들이 스스로 넘어지게 되는, 그들 마음속에 있는 우상 때문에 스스로 파멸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걸림돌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때 우리의 삶이 윤택함을 누릴 수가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 우상에게 향했을 때 그것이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걸림돌을 돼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렇게 국가적인 면에서 개인적인 면으로 shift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계속 이어져 가지고 12절부터 이 14장의 마지막 23절까지 있는 내용은요, 그렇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개인적인 차원의 내용을 더욱더 이렇게 극대화해서 보여줍니다. 14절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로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하죠.
노아 의인이었죠. 시대적인 의인이었습니다. 그 노아의 홍수 사건에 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멸망했지만 오직 유일한 의인 노아 하나만, 그 노아의 가족만 살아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대적인 의인이었죠. 다니엘은 지금 그 시대의 위대한 의인입니다. 지금 다니엘은 이 에스겔 때 같이 함께 살아 있었고, 이 지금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리고 엄청나게 그 세대에, 그 바벨론의 포로 세대에 그 영웅 중에 영웅으로 다니엘은 뽑히는 그 사람이죠. 이러한 위대한 영웅과 같은 다니엘, 또 욥. 욥은 성경 역사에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이었잖아요. 그래서 사단이 하나님한테 와서 하나님, 욥은 지금 하나님이 축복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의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욥이 세상에 이런 사람 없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인정한 위대한 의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 세 사람 때문에 그 공동체가 다 내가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16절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의 죄를 위해서 쓰게 될 것이다. 그런 본인 스스로의 하나님과의 one-on-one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라는 individualistic 그런 perspective로 계속 집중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그런 내용이 반복이 18절에 비록 이 세 사람이 있을지라도 내 삶을 두고 맹세하느니 하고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3절의 결론이 이렇게 되죠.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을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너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하시고 그것이 결국은 바벨론에 포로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실 잣대라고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 14장을 마무리 지으면서요, 생각할 수 있는 건 나는 하나님한테 어떻게 서 있나? 나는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의 1대1 관계에서 얼마큼 하나님과 같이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 생각이 듭니다. 15장에서는요, 불에 던질 땔감 같은 예루살렘 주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포도나무에 대한 설명을 하고요. 포도나무가 결국은 땔감밖에 쓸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결국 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도 땔감과 같이 태워질 것이라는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나누고 싶은 한 가지 verse는요, 바로 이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2절인데요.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포도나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징적인 그런 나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을 주는 나무였죠. 포도나무를 통해서 그 수확된 포도주는 매 행사 때마다 또 매 절기 때마다 기쁨으로 사람들과 같이 포도주를 나누며 함께 그러한 그 온 그 국민적 기쁨을 상징했던 또 그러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포도나무는요, 특별하게요, 그 vine이라고 하잖아요. Vine. 그 나무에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그 나무에 그 통이 있고 도라무 통이 있고 그 다음에 가지가 이렇게 뻗어가지고 있는 그런 나무의 수준이 아니라 포도나무는요, 이 얇은 vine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물론 바닥에 조금 더 두껍겠지만은 있는 그 트렁크가, 그렇지만 그 가지가 타고 올라가서 그 타고 올라가는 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그런 타입의 나무죠. 그렇기 때문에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다면은 그 가지는요, 아무 쓸모가 없는 그런 나무이죠. 이렇게 백향목 같은 나무들은 건축 재료나 아니면은 정말 영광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가지와 나무가 있지만, 포도나무는 어떻게 보면 그런 백향목 같은 나무에 비하면 보잘것이 없는 나무입니다. 오직 포도나무가 영광스러울 수 있는 그 이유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하시면 너희는 포도나무다. 포도나무가 열매를 통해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듯이 너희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은 불에 태워버릴 것밖에 쓸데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 비록 부족한, 특히 우리 한어권 청년들, 우리 한어권 대학 청년부 지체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소수고 적지만 우리가 맺은 열매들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나의 삶도 주님을 통해서 받은 그 은혜로 열매 없으면은 결국 아무 쓸모없는 존재라는 것을 매 순간마다 깨닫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우리는 오늘 또 무슨 열매를 맺고 살아가게 되겠습니까? 나는 어떤 열매를 또 맺고 살아갑니까? 또 더 장기적으로 나의 인생의 끝을 가서 하나님 앞에 설 때 나는 어떠한 열매로 하나님한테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주님, 내가 평생도록 이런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니면 혹은 주님, 이번 2020년도를 이렇게 열매를 맺었습니다라고 이 팬데믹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는 그래도 이런 열매를 주님 맺어드렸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또 이번 한 달은 이 10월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이런 열매를 맺었어요 라고 하나님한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또 오늘 하루는 어떠한 열매를 주님께 맺어드릴 수 있을까요? 작은 일부터, 우리의 맡겨진 일부터 시작하여서 하나하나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기쁨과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힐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같이 기도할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 선지자의 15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포도나무를 가꾸시고 이렇게 사랑하시며 키우셨지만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며 너희가 땔감밖에 쓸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을 알지 못하냐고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신 그 심정을 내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주님, 오늘 하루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열매로 올려드릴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10월이 되게 하시고 그런 2020년도가 되고 나의 그런 인생이 되어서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로 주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가지가 나무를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하사오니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힘으로 열매 맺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